골로새서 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아멘. 우리가 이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어, 사도 바울이 감사의 기도로 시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와 평강의 축복의 문을 여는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살펴보았습니다. 또 또한 동시에 그것은 골로새 교인, 교인들과의 그런 사이에 마음의 문을 여는 그런 통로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그래서 삼 절에서 이 감사하는 이 대상이기도 하면서 또 감사하는 이유기도 한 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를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로 만났고, 바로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를 우리 아버지로 그렇게 만나고 또 섬기고 예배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이제 말 그대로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라는 말을 합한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마지막에 살펴본 것처럼 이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라고 하는데, 이 두 말을 합해서 거기서 한마디를 덧붙여서 그래서 주라고 하죠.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명칭의 이제 가장 완전한 명칭인데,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바울 자신에게도 정말 큰 감사의 제목이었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그렇게 불렀는데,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롭게 만났기 때문에, 이 바울을 포함한 모든 유대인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바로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놀라운 섭리의 역사를 가운데 소망을 가지고 있었는데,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또 이스라엘을 통해서 세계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계획의 놀라운 섭리를 발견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자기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그 하나님 아버지로 섬겼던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라는 것을 다메섹 도상에서 바로 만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와 평강과 사랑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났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섭리의 구원 계획, 즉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셔서 모든 민족을 구원하게 하시는 그 섭리의 역사에 바울이 바로 사도로서, 이방인을 사도로서 거기에 참여하게 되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에게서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라는 그 말 안에 사도 바울의 모든 감사의 제목이 다 들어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것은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로서 그렇게 부르심을 받은 그 자신의 또한 감사의 제목일 뿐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또한 동시에 골로새 교회 교인들의 감사의 제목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시고 그들을 통해서 어, 역사하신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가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의 아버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로서 어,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 이방인, 특별히 골로새 교회 교인들의 아버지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참 하나님이신, 그래서 수많은 신이 있지만 하나님이라고 할 때는 일반적으로 이제, 이제 신이라는 말을 번역한 것이기 때문에 어, 골로새 교회 교인들이 예수를 믿기 전에 여러 가지 여러 신들을 섬겼지만, 그러나 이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참된 하나님 아버지를, 진정한 신이, 유일한 참 신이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모든 감사의 제목이 바로 여기에 달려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이 있고 지만, 그러나 자기 부모 밑에 있으면은, 다시 말하면은 아버지 밑에 있으면, 아버지의 그 보호 아래 있으면은 모든 은혜가 거기에서부터 다 주어지는 거죠. 모든 평강이 다 거기에서부터 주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기도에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래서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하는 이야기가, 그래서 삼 장에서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하늘에 계신 바로 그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 그 위의 것을 바라보고 찾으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 내 아버지가 어디 계시느냐, 그리고 내 아버지가 누구냐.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하나님께서 하신 그 모든 일, 그 예수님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정말 감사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아버지라고 하면은 이제 정말 아버지께 감사하다. 물론 당연히 그러한 일이지만 또 세상에서 또 많은 인간의 연약함과 인간의 죄 때문에 아버지가 아버지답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버지께 감사한다는 것의 의미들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여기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라고 할 때 그 세상의 불완전한 그 아버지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그 어떤 아버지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가장 선하신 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거나 상상할 수 있는 그 어떤 것 이상으로 가장 최고로 좋으신 아버지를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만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라고 할 때는 바로 어 우리가 지난번에 무디가 이 깨달은 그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 나누면서 뜻이 바로 자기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주시는 아버지. 이게 생각해 보면은 상당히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상당히 이제 황당한 일이죠. 왜냐하면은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입양된, 원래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아니었는데 입양된 그러한 신분인데 자기 입양한 자식을 위해서 자기 친자식을 내어주는 그런 일은 세상에서는 좀 생각하기가 어렵죠. 근데 하나님이 하신 일이 사실은 이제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위해서 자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다. 하나님의 소망이 뭐냐라고 할 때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거죠. 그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위해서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신 분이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아버지도 사실은 자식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또 자기가 평생 피땀 흘려서 일한 모든 그 수고의 결과로 얻은 모든 것들을 사실은 대부분 자식을 위해서 쓰고 또 죽어서도 어, 그 모든 것들을 자식에게 물려줍니다. 이게 세상에서도 그러한데 어, 하나님 아버지는 바로 어, 자식, 자기보다 자기 자식을 더 사랑하는 것이 바로 정상적인 부모의 마음인데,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넘어서 예수님 자기 자식을 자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늘 기억할 때마다 우리가 무엇에 감사해야 되느냐. 내가 감사할 수 없을 때에도 항상 먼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그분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독생자신 예수님과 같은 그렇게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기를 원하신다. 이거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바로 이 빌립보 교, 아, 죄송합니다. 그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 때문에 감사하는 것을 통해서 바로 자기 자신을 넘어서 감사하는 것을 통해서 더 큰 감사, 즉 감사가 내 자신의 문제만 가지고 감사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감사를 하게 된다. 이제 우리가 살펴보았고, 그리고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감사의 제목이 바로 그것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나누었습니다만, 우리가 한 가지 여기서 어, 기회 다시 한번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할 때에 그 아버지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의 마음과 관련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탕자의 비유를 들었습니다만, 이 탕자가 돌아왔을 때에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했겠느냐라고 했을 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감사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실 때 항상 마음이 감사하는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탕자의 아버지가 돌아왔을, 아, 탕자가 돌아왔을 때에 그 아버지가 탕자를 정말 기뻐하면서 그에게 소를 잡고 어, 또 잔치를 베풀 때에 맏아들이 이제 불평하잖아요. 거기서도 보면 맏아들이 불평한단 말이에요. 말 그대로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합니다.
맏아들에게는 사실은 이 우리 아버지, 여기서 사도 바울이 그래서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라고 하면서 우리 아버지라고 이야기하는 때에 계속 이제 반복해서 우리라는 말을 쓰고 있는 것이 그냥 뭐 우연이 아닙니다. 니하고 당신 골로새 교인들을 사실 보지도 못했지만 골로새 교인들하고 어, 바울과 디모데는 아버지가 같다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라는 거죠. 근데 이제 맏아들에게는 바로 그런 의식이 부족했던 거죠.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성도들끼리도 어, 항상 이렇게 관계를 맺을 때, 아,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무엇에 대해서 기뻐하시는지, 또 감사, 하나님 아버지의 감사의 제목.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감사의 제목이라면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찬양하시는 그 찬양의 제목. 찬양이라는 것을 우리가 뭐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라는 관점에서 하나님의 노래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다. 그래서 그 맏아들이 불평불만할 때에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탕자의 아버지가. 바로 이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왔는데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 뭐 감사라는 표현을 쓰진 않았지만 예, 죽었다가 살아왔다. 세상에 그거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 부활이죠, 말 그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나게 될 때, 예수님 앞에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마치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온 것처럼, 부활한 것처럼 그렇게 기쁘다는 거예요. 그렇게 감사한단 말이죠. 그게 바로 우리의 감사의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기뻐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께 예배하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만, 바로 그럴 때마다 우리가 주일 예배가 또 부활하신 예수님께 예배 드리는 거죠. 그냥 예수님께 예배 드리는 거야. 부활하신 예수님께 예, 감사하면서 예배 드리는데, 예수님이 왜 다시 사셨냐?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그래서 어, 죄로 죽은 우리들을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또 부활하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에 대해서 부활하시게 하심으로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기뻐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다시 산 것을 기뻐하신다. 그래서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 가스펠송으로도 우리가 부르는 그 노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마치 아버지가 그 자녀를, 어린 자녀를 품에 안고 기뻐하는 것처럼, 그게 이제 탕자의 아버지의 모습인데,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바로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근데 여러분, 우리가 나눈 것처럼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기뻐하시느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잘해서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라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하나님 앞에 잘해가지고 하나님이 지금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신다라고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탕자처럼 아버지를 떠났다가 아버지에게 돌아와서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이 그렇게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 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감사의 제목이, 하나님의 노래의 제목이. 그래서 우리가 바로 그러한 우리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볼 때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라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이 말 안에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어떻게 기뻐하셨는지 그것에 대한 고백이죠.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주라는 말을 여기서 이제 더 이 절과 달리 덧붙였는데, 골로새 교회 교인들은 로마 황제를 주로 섬기면서 살고 있어요. 그러나 이제 예수를 믿으면서 주가 바뀌었어요. 그게 어떤 주가 더 좋습니까? 어떤 주인이 더 좋습니까? 로마 황제가 더 좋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더 좋습니까? 비교할 수가 없는 거죠. 사실은 뭐 로마 황제는 자기가 주인이고 뭐 자기가 그 로마 제국의 백성들의 아버지인 것처럼 보호자인 것처럼 그렇게 행세하지만, 실질적으로 뭐 유대인들에게도 마찬가지고 이 뭐 골로새 교회도 로마의 로마 시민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들에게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사실은 여러 가지 억압하고 또 많은 것들을 착취하죠. 보호해주기는 보호해주는데 아버지처럼 보호해주는 게 아니라 그 조폭처럼 보호하는 거예요. 조폭이 이제 보호 명목으로 그 여러 가지 사람들에게 뭔가를 뜯어가는 것처럼, 사실은 이 로마 황제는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아버지라고 이제 행세하는 거예요. 주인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제 우리의 주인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로마 황제와 달리 로마 황제가 뭐 희생하면서 자기가 무슨 희생을 하면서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골로새 사람들에게 뭔가 은혜를 베풉니까? 아니. 오히려 많은 혜택을 자기가 정당하게 받아야 되는, 누릴 수 있는 혜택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리면서 바로 주인 행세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말 그대로 우리를 위해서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준 것 전적으로 희생하시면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위해서 자기의 모든 걸 거신 분, 모든 것을 희생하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라는 거예요. 이제 그 예수님을 우리가 주님으로 섬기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그 바로 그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섬기게 되었기 때문에 세상에 그거보다 더 큰 은혜와 더 큰 감사의 제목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그래서 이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에, 또 오늘 주님 앞에 예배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우리가 다른 모든 것 이전에 딱 이 한마디 말 속에 우리의 모든 신앙 고백과 감사의 제목과 또 축복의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를 부르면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가운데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